주방 한편에서 팔팔 끓고 있는 저것은 바로 라면. 한우집에서 웬 라면인가 싶겠지만 잘 익은
어머. 와.
배보다 배꼽이 큰데요?
라면 위에 싱싱한 육생고기 한 점이면 입가심용으로 딱 좋은 한우라면 완성이요.
<laughs> 흰고기 라면. 음.
고기의 이제 씹는 육질이 너무 좋습니다.
한우는 뭐든 맛있어지잖아요.
그래서 아주 조화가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
어떻게 먹어도 맛있는 한우. 다양하게 그리고 많이 즐기는 것이 한우를 살리는 지름길이 아닐까요?
우리 한우가 최고예요!
네, 구제역은 사람에게 감염이 안 되거든요. 축산 농가의 시름을 덜기 위해서는 좀 저희가 한우를 많이 먹어야 할 것 같아요.
네.
네.
자, 무엇보다 이 구제역을 빨리 퇴치해야 되겠죠. 다른 것은 제쳐두고 이동 초소에서 하는 이 차량 소독만큼은 꼭 철저히 받고 움직이시 바랍니다.
네.
자, 생방송 투데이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인데요. 저희는 연휴 기간 쉬고요. 다음 주 월요일 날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